야, 요새 볼만한 영화 없냐? 아, 영화 보고 싶은데. 태블릿 없어? 태블릿 없니? 영화 보자, 영화 우리.
뭐가 없네.
깜짝이야.
나랑 같이 영화 볼래?
영화?
나랑 영화 많이 갖고 있거든?
와, 와! 이거 다 가지고 다녀? 이게 다 뭐야?
내가 영화는 많잖아.
진짜?
응. 이거는 너랑 취향 지금 거의 98% 정도?
98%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이거는 너랑 85% 정도 맞는 것 같은데?
나 이거 좀 보고 싶었는데.
자, 여기.
아니, 지금 이게 바로 트겠다는 게 아니라 잠깐 저거.
재밌지 않냐?
아니, 줄거리 좀 알아보고 좀 다 둘러본 다음에 보고.
재밌지 않아? 줄거리 전에 일단 봐.
아니, 나 줄거리 좀 보고 딴 것도 있나 보고 알아본 다음에 본다니까?
아, 그래? 그래. 이 배우 나오는 영화 본 적 있지 않아? 이거 너한테 딱 맞을 거야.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 싶다니까. 일단 좀 보자니까.
내가 네 취향 잘 알잖아.
아, 다시 저리 가! 아, 뭐야.
잘 알잖아.
다 가져가.
같이 보자.
이거는 미국 건데 얘는 스릴러, 그리고 얘는 로맨스.
너도 영화 있어?
나? 영화 보고 싶구나.
어.
내가 여기 다 정리해놨어. 카테고리별로도 있고 이게 장르별로도 있어. 해리포터 시리즈도 있는데.
해리포터가 있어? 헐, 대박. 나 해리포터 진짜 좋아하는데? 야, 근데 그거 없어? 이번에 나온 디즈니 영화.
아, 그건 없는데.
그게 없어? 그거 진짜 유명한 건데.
아, 근데 이거는 있어. 이거.
오, 야, 이게 있네? 그거는?
없는데.
이거는?
있어.
저거는?
없어.
그거는?
없어.
요거는?
있어.
저거는?
없어.
아빠 어디가?
뭐야?
집밥 백선생. 한국은 처음이지? 관심 없어, 관심 없어?
영화 없어, 영화?
아, 영화는 추가 결제 조금 있는데 그거 말고 이 주력 컨텐츠 내에 또 예능 있거든? 이런 거 무한 도전!
아, 무한도전도 재밌긴 하지.
아, 근데 쟤도 있구나. 엘리베이터에 나비 넥타이. 남자 셋 여자 셋 새 친구 논스톱. 아, 안 먹히네 이게.
아, 이따가 애들이랑 단체 사진 찍기로 했는데 좀 괜찮게 나와야 될 텐데. 아닌가? 요 정도면 좀 괜찮은가? 어, 깜짝아! 뭐, 이게 뭐야? 저리 치워!
이거 너야.
어? 얼굴이 왜 이렇게 찐빵바닥이 나와?
너 이렇게 생겼어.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와? 어휴, 트러블 어떡해. 어휴, 주름살, 주름살. 아우, 예, 저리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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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뭐, 밝기라도 좀 올려줄까?
밝게. 아니, 여기서 밝기 올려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지가 않은데. 저리 가!
초점이라도 잘 맞춰줄까?
아이, 저리 가! 아!
아니 소정아, 내가 쟤랑 놀지 말랬지.
쟤는 너무 세상을 그냥 곧이곧대로만 봐. 안 그래? 뭐 더 원하는 거 있어?
응, 나 여기 볼 좀 더 깎아줘.
볼 좀 깎아줘?
어.
눈 더 키워줘?
키워줘, 키워줘.
뭐 렌즈 색깔 바꿔줄까?
응.
어떤 색?
어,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좋아? 아, 이걸로 가자 그러면은.
어. 아니, 근데 제가 막 내 여기 얼굴에다가 막 이렇게 트러블도 안 없애주고 막 보정 하나도 안 해주고 볼도 안 깎아주고 이래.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여기 손이야.
야, 손 내려야지. 헷갈리잖아. 어? 이 눈, 코, 입 딱 정확히 내가 인식을 해야 이게 딱 이쁘게 그려준다고.
아니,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야, 여기 손이라고.
에이, 손 치우라니까.
자, 찍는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걸 써봐. 어?
야, 이게 뭐야?
야, 아이템 있어야지. 잠깐 기다려봐.
야, 넌 이게 재밌니?
야, 재밌지 않아? 야, 유행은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 유행은 따라가야 된다고. 재밌게 사진 찍어야지. 야, 다른 애들도 불러봐, 불러봐. 같이 찍자 그래.
아니, 그냥 찍어, 그냥.
좀 자연스럽게 좀 찍자.
<laughs> 자연스러운 게 어딨어.
평범하게 좀.
아이템 최고야.
뭐.
<laughs> 재밌게 살자고, 재밌게.
7시다. 태훈아, 태훈아, 7시야.
응. 응. 응.
학교 가야지.
아, 7시.
아침이야, 아침.
알았어, 알았어.
오늘부터 지각 안 한다며.
응, 알아, 알았어. 일어날게, 일어날게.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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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어날게, 일어날게.
일어나.
알았어.
7시 5분이야.
아, 조용히, 조용히.
아, 이거 풀면 빨리 나 조용히 할게.
와,
일어나, 빨리 풀어.
시끄러우니까 더 집중이 안 되잖아.
빨리 풀어.
아, 내가 이거를 왜, 얘를 왜 데리고 와가지고.
빨리 풀어.
오늘도 재미있는 일들이.
돈 쓰러 가?
깜짝이야.
또 외식하러 가는 거야?
<laughs> 돈 쓰러가는 게 아니라
지난주에 외식 8번 한 거 알고 있지?
8번.
알고 있지. 카페도 지난주에 비해서 5번이나 더 간 거 알고 있어?
그게 또 살다 보면은 또 예기치 않은 그런 일들이.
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야. 설마 택시 타?
좀 늦어가지고. 늦으면 탈수.
그 정도면 택시보다 그냥 차를 사는 게 낫지 않겠어? 내가 뭐 좋은 보험이라도 한번 설계해줄까? 뭐 카드라도 좀 바꿔봐. 연회비 좀 어떻게 해봐라 너. 너 뭐 아무 혜택도 안 받고 사니?
죄송해요. 아껴 쓸게요.
운다고 소용없어. 난 기록할게.
맞다. 야야야. 어제 축구 어떻게 됐냐?
축구? 축구에 관심 있어?
오, 경기 결과 너 알고 있어?
2대2로 끝났어.
아, 그렇게 됐어? 아, 비겼네. 아쉽다. 재밌을 수 있었는데.
아니, 다음 월드컵이 카타르인데 카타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래?
카타르. 아, 카타르에서 해.
응. 카타르.
우와, 와, 이거 경치 좋다. 우와.
사막이야.
사막에서 물 없이 얼마 정도 살 수 있을라나?
야, 사막에서 정갈이 75일 동안 살았는데 이 정갈 먹어봤어?
어. 정갈?
그럼 정갈을 요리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까?
어?
한번 봐봐.
어.
정갈 요리.
오. 오. 와. 와, <laughs> 야, 재밌다, 야.
야, 정갈자리는 10월 23일부터 11월 21일까지 태어난 사람들을 정갈자리라고 해.
아. 야, 잠깐만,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 갑자기 왜 별자리 얘기를 하고 있어? 아, 그만, 너무 얘기를 많이 했다. 아, 나 갈게.
간다고?
갈게. 나 간다! 갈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소정아, 태은이가 사진 올렸는데 한번 볼래?
사진? 아, 그래. 보자. 아, 많다. 와, 친구들도 왜 이렇게 많아?
해시태그 여친 구함이라고 써있네.
아, 진짜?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야? 어디가? 뭐해?
내가 너 좋아한대.
아니야. 잘못 들은 거야, 아니야, 지금 아니라니까.
맞아. 좋아한대.
어?
아, 아니라니까, 아니야.
좋아한대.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좋아한대.
이거 왜 그래?
좋아한대.
아니야.
어? 어? 계속 좋아한다는데?
이거 못 들은 거야. 취소. 뭐 하는 거야? 진짜 아무 말도 아니라니까.
나한테 다 기록이 있어.
이거 왜 그래? 아니야.
좋아한대.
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빨리 얘기해.
계속 누르고 있어.
아니라고 빨리 얘기해.
계속. 좋아요. 잘해봐.
어이씨.
새벽 3시에도 누르고 있어.
아니야.